반갑습니다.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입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6월 16일 월요일 우리 한화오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오늘 한화오션 관련해서 그리고 방산 관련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중요한 소식 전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댓글로 우리 한화오션 100만원 가자, 100만원 가자라고 자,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요, 주식 내비게이션은 우리 한화오션이 정말 100만원, 100만원 갔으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댓글로 100만원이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솔직히 100만원 못 가죠, 주주님들. 하지만 그냥 정말 진짜 진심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께서 엄청난 수익 챙겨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댓글 100만원이라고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우리 한화오션이 오늘 84,900원, 200원 상승한 금액에 지금 종가 마감을 했어요. 최고가 85,700원까지 기록을 했었는데 소폭 자, 조정이 나오면서 84,900원에 이렇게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4월 28일 최고가 96,500원까지 기록을 했어요. 다시 한번 이 상승 파동을 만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자, 이렇게 다시 신고가 기록 깨버릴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자, 지금 이렇게 주가 지지부진, 다시 조금 조금 소폭소폭 상승하고 있으니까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와 함께 우리 주주님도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한화오션에 대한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만 보게 되더라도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는요, 2025년도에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거예요. 주네비는 2025년도에 1차 목표 가격 저는 13만원 보고 있습니다. 2차 목표 가격은 15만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 해군 MRO 사업 및 지금 방산에 대한 이슈가 다시 한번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와, 지금 방산에 대한 종목들이 다시 한번 들썩들썩 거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 관련된 소식도 전해드릴 거예요. 우리 한화오션 대차거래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이 38,921주, 대차거래 상환 수량이 87,805주가 있었어요. 지금 대차거래가 많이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공매 세력들, 공매도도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6월 1일부터 6월 13일까지 우리 한화오션이 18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6월 1일부터 6월 13일까지 5,500만 주가 거래가 됐어요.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은 79,750원. 지금 현재 주가는 84,900원. 공매도 평균 매수 가격보다 5,150원이 높아요. 6.45% 높습니다. 이 공매 세력들이 이 공매도가 없는 주식을 빌려와서 자기가 빌려온 금액보다 낮은 금액에 매수해서 갚아야 되는 세력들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좀 부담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주네비는 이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들이 쇼키즈가 나와서 전부 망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네비는 공매도 정말 싫어하거든요. 공매도들은 파산해도 돼요. 공매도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을 얼마나 피 빨아먹고 등골 빨아먹었습니까? 공매도들은 망해도 돼요. 그리고 우리 이 신용 잔고도 보게 되면 지금 1.43%예요. 지금 신용 매매가 지금 상당 부분 조금 많이 늘어나져 있는 상황이고요. 투자자별 매매 현황도 잠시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요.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오늘 또 이렇게 또 매수를 해 주셨습니다. 1년치 기준으로 보았을 때 우리 개인 투자자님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연기금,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이 많은 물량을 보유해 주고 계시고요. 특히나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중장기적인 목표로 이렇게 많은 물량을 보유해 주고 계십니다. 최근에 기관과 보험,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에서 지금 우리 한화오션을 이렇게 매수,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관에서 와, 그리고 금융투자랑 보험, 연기금에서 이렇게 우리 한화오션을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미 해군 MRO 사업, 뭐 캐나다, 뭐 잠수함 수주 등등등 지금 조선업 관련해서 엄청난 소식들이 쏙쏙쏙들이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쟁에 대한 이슈도 다시 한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가 이 변동성과 함께 엄청난 상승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릴 거예요. 지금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원전 관련된 테마와 함께 이 방산 관련된 종목들도 다시 한번 이 변동성이 일어날 거고요. 특히 이 조선업에 대한 이슈도 다시 한번 큰 파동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께서 여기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은 자, 엄청난 수익에서 매도하실 수 있어요. 주네비는 우리 한화오션이 최소 300%, 그 다음에 500% 이상 자, 큰 수익을 안겨 가실 수 있다라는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 자, 최소 300%에서 500%에서 자, 수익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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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소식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좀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과 함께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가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100% 무료, 평생 무료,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 어떠한 금전을 요구하지 않아요. 무료로만 진행을 할 거고요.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코인으로 손실 중이신 주주님들, 손실 보셨던 주주님들, 지금 바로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 번호 010 빨리빨리 9819번으로 지금 바로 한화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손실복구 프로젝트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주네비가 수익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자료와 정보는 평생 무료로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에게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식, 코인 거래 교육도 저희 사무실에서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 내방하셔서 이 세미나 참석해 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중요한 소식, 정보도 자료도 제가 드릴 거고요. 주식 코인 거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세미나 참석하셔서 많은 교육 챙겨 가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우리 주주님들께서 물린 종목 있으시면 주네비가 무료로 진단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주네비 개인 번호 010 빨리빨리 9819번으로 물려있는 종목, 궁금하신 종목명 남겨주시면 예를 들어서 HLB 평단가 75,000원 요렇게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분석, 브리핑, 그 다음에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 드릴 거니까 주네비에게 많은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 한 분 한 분 한 분 자 브리핑 대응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를 드릴 거예요. 우리 요걸로도 최소 300%에서 500% 이상 수익을 챙겨 가실 겁니다. 주네비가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 드릴 거고요. 유튜브 수익 금액 1,000만원 제가 선착순으로 우리 주주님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가 이 유튜브 수익 금액 1,000만원을 선착순으로 나눠드리는 이유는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 100만 구독자 모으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선착순으로 이 유튜브 수익 금액도 나눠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도 많이 많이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 빨리빨리 9819번으로 지금 바로 한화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세력들의 매집주 1대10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를 주네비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개의 주식을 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무상증자 세력 매집주예요. 주네비 영상 밑에 보시면 주주님들 제가 쉽게 문자 보내실 수 있도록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를 하나 걸어놨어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주네비 개인 번호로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한화 또는 주네비에게 하고 싶은 말씀, 그 다음에 문의하고 싶은 내용 문자 남겨주시면 주네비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점이 있으면 주네비가 해답을 드릴 거니까 주네비에게 많은 문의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 오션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 번호로 지금 바로 010 빨리빨리 9819번으로 지금 한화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고요. 자, 우리 댓글로 100만원 가자! 100만원이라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네비는 진심으로 우리 한화오션이 100만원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금액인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께서 정말 이렇게 한 주당 100만원씩 가서 강남의 건물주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많은 문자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우리 한화오션이요. 미국 트럼프 정부 오스카 핵 잠수함 동맹 재검토, 영국 호주 지금 비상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동맹 재검토 이거 누구 때문에 그래요? 자, 한국 여기에 우리 한화오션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 핵 잠수함 건조 지연되는 상황에서 호주에 제공하는 데 부정적이고 영국과 호주는 오스커스 유지 희망을 하고 있어요. 미국과 긴밀한 협력 기대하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미국에서 마음을 정한 것 같아요.
미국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전임 바이든 행정부에서 호주, 영국과 체결한 안보 동맹인 오스커스에 대한 재검토에 착수했다라고 로이터 통신이 자 보도를 했어요. 미국 국방 당국자는요, 우리는 전임 행정부의 오커스 구상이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우선주의 의제와 부합하는지 보장하기 위해서 오커스를 재검토하기로 했다라고 자 이렇게 밝히기도 했어요. 이 당국자는요, 오커스에 대해 자 행정부의 접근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경우 적절한 때에 공식 채널을 통해 소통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3국의 2021년에 체결한 오커스 안보협정은요, 광활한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을 억제하는데 필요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 재래식 무장 역량을 강화하는 게 핵심이었어요. 이를 위해 미국이 2030년대 초부터 버지니아급 핵 잠수함 최대 5척을 호주에 판매할 계획이에요. 또 호주와 영국이 미국의 첨단 기술을 도입한 재래식 무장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공동 개발해 각자 자국 조선소에서 건조한 뒤에 2030년대 후반 영국의 2040년대 초반 호주의 첫 잠수함을 인도하는 게 목표였어요. 그러나 미국이 조선업 역량 약화로 자국에 필요한 핵 잠수함조차 제때 건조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호주에 판매할 여력이 있느냐 우려가 제기가 됐고요. 집단 안보에 부정적인 트럼프 행정부가 협정을 폐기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어요. 블룸버그 통신은요, 미국의 잠수함 생산은 자연 지연과 비용 초과에 시달려 왔으며 일부 트럼프 행정당국은요, 오커스 프로그램의 타당성에 의문을 제기해 왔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오커스 협력에 부정적인 트럼프 행정부 고위 당국자 중에는요, 국방부의 동맹 정책을 수립하는 엘브리지 콜비 국방정책 차관이에요. 자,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오커스 합의를 수정하거나 폐기할 경우 오커스를 통해 방어 역량을 강화하려는 한 영국과 호주의 계획에는 큰 차질이 생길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이 자리에 우리나라가 될 거고요. 거기에 우리 한화오션이 중심이 될 겁니다. 미국 조선 동맹 한국이 필요한 이유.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미국에서는 가장 필요한 동맹국은 우리나라예요.
미국 해군 잠수 함정수 중국에 추월당했고 세계 상업용 선박 생산도 중국은 50%, 미국은 1%도 못 미칩니다. 동맹 해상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미국산만 허용하는 존스법 개정했고 한미일 동맹 해군력 구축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지금 또 미국에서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이 미국으로부터 엄청난 수혜를 자 받아낼 거고요. 건재한 중국, 발주 없는 미국, 한국 조선 슈퍼사이클 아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주주님들. 지금 오늘 요렇게 이런 기사들이 나왔는데 이거는 우리 주주님들에게 불안감을 조성을 하는 거고요. 지금 미국에서 이 미 해군 잠수정과 이 미 해군 강화를 위해서 지금 법안을 조율 중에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수혜를 볼 나라는 우리나라다. 우리나라고 한국이고 여기에 우리 한화오션이 가장 큰 주목도 받으면서 수주도 나올 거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박 발주량 급감, 조선 슈퍼사이클 꺾이나? 지금 이런 안티적인 기사가 의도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공매도 세력들과 그리고 기타 세력들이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가 폭등을 하다 보니까 이런 안티적인 기사가 의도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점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자꾸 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런 거지 같은 기사로 현혹을 시키는 겁니다. 자, 우리 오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거예요. 지금은 절대 우리 주주님들 매도 타점 아닙니다. 오히려 저점 매수를 해야 돼요. 트럼프 중동 전쟁 계속되길 바란다. 왜? 자, 그래야 이 방산에 대한 특히 이 조선업에 자, 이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야지 국회에서 설득을 해야 되는데, 자, 이 전쟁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너네들 무조건 찬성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미국과 함께 우리나라는 가장 큰 수혜를 보게 되어 있어요. 한화오션, 필리 조선소, 오스탈 지분 투자, 자, 기업가치 껑충. 미국에서 공식적으로 야, 한화오션 밀어주라고, 한화 밀어주라고 라고 하면서 이 오스탈 지분 100%까지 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지금 밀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스탈 필리 조선소 투자로 미 함정시장 본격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 MRO 친환경 선박 수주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총 25조 돌파를 할 거고요. 시총 50조 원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한화오션에 대한 좋은 기사들이 쏙쏙쏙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손실 보시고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한화오션 미국 조선시장 진출 기대, 오버행은 매수 기회다. 지금 우리 한화오션은 계속 매집을 해야 되고, 지금 투자 의견은 매수에 목표 주가는 11만 4천원까지 주가는 상승할 거다. 목표가 상향 제시를 너도나도 밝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화오션이 슈나이더와 초고효율 IE5 모터 실증 협력을 맺었어요. 자, 이 모터 관련해서 협약을 맺은 이유는 지금 이렇게 수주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이 선박 펌프에 대해서 엔진 관련해서 이렇게 업무 협약을 맺고 있는 거야. 우리 한화오션이 필리 조선소 그리고 오스탈 인수에 따른 성장 기대감이 어마무시하다. 지금 현재 11만 4천원에서 이 목표 주가는 추가적으로 더 큰 상승이 이어질 거다라고 너도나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우리 한화오션의 주가는 주네비가 100만원 가자라고 말씀드렸지만 정말 이렇게 갈 수도 있을 만큼 엄청난 성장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주네비가 이 매수와 매도 전략 짜드리면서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오션 주주님들에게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를 주네비가 무료로 드릴 거예요. 이 세력들이 어떻게 주가를 끌어올리며 우리 주주님들에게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그리고 전환사채 발행 및 기타 등등 우리 주주님들에게 하나하나 피와 살이 되는, 자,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를 주네비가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암호화폐 코인 관련한 세력들의 매집 기법 자료도 주네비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교육 자료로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이 주식, 코인 매집 기법만 알아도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 챙겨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주네비 개인번호 010 빨리빨리 9819번으로 지금 한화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세력들의 매집 기법, 그 다음에 손실복구 프로젝트 무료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션 주주님들과 함께요. 주식 내비게이션 주네비가 자, 6개월 1억 만들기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주네비가 6개월에 1억 만들어 드릴 거고, 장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단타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게요. 단타 종목도 매수 매도 타점 잡아 드리면서 하루에 자, 매일매일 이렇게 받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개월 1억 만들기 우리 오션 주주님들 6개월에 1억 제가 책임지고 만들어 드릴 거고, 100% 무료, 평생 무료. 주네비는 우리 주주님들에게 그 어떠한 금전을 요구하지 않아요. 무료로만 진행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입장인원 제한 없이 모두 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다 같이 우리 돈 벌어봐요. 소액으로도 우리 얼마든지 투자 가능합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010 빨리빨리 빨리빨리 9819번으로 지금 바로 도움이라고 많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네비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6개월 1억 만들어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수익 보셨던 주주님들께서 주네비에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계좌도 이렇게 수익 계좌가 되실 거고, 주네비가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재료 분석, 그 다음에 세력들의 수급 하나하나 체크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수, 그 다음에 매도 타점 이렇게 잡아드리면서 수익 극대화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네비 개인번호 010 빨리빨리 9819번으로 한화 또는 도움이라고 지금 바로 많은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우리 한화오션 주가는요 다시 한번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니까 주네비와 함께 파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주네비는 다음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